자, 달려보자. 아, 물댐도 좀 해보고 싶은데. 물댐 뭐 괜찮은 거 있나?
The storm.
소진계. 오, 해적성? 잠깐만. 이러면 발라티에 그냥 박아버릴까? 못 참겠다, 그냥. 는 오바고. 상디 찍고요.
There's no
어? 아, 이거 안 찍을 수가 없는데? 아이씨. 원래 베르고 쪽 노려서 물댐 하려고 했는데.
My watchers are ready. Which way?
The Blood Elves
Hello.
어우, 십삼 라 상디. 크기보다는 더 그거일걸요? 타시기가, 타시기보다? 어? 이번 판 시라우시 살아있나? 오케이, 시라우시. 아, 타시기도 재밌긴. 키초인가? 아, 에이, 고도 진짜, 씨, 그만해. 야, 배불러, 그만해. 그만 줘. 아니, 제발 더 줘. 아, 미안하다. 더 줘라. 배고프다. 내가 왜 그 소리 하는지 알 거야. 시모드 깨는 방법 알려주세요. 그거 좀 그래. 광범위해. 고도 하나. 하나 더 할까? 좋다? 그만할까? 그러니까 이게 어느 부분에서 멈춰야 되나 이게 되게 어려운 거거든? 야, 뭐해? 뭐야? 니 왜 들어와? 아니, 스토리 깨야지. 자꾸 말 시킬래요? 제가 실수하잖아요. 원래 이렇게 실수하는 사람 아닌데. 진짜 못 살겠네. 야, 그만해. 아니, 프리미엄 중도네? 아이, 아, 그만할래, 나.
What's the plan?
도박 그만할래. 좀 운영권만 알면 최고의 사기 유닛이고. 그리고 아이스버거가 떴으니까 이거 왜 떴냐? 시에미 조합 간만에 한번 해볼까? 시에미? 님들 아시나요? 전설의 시에미 조합? 네. 씨미까지는 나온대. <laughs> 그띠가
Are we doing?
안 나이스. 그참. 오, 이안코프 좋다. 상대 찍은 게 좀 아쉽긴 하다. 하긴 얘 없었으면 뭐 되지도 않았는데. 진짜.
Who are you? What's your name? Who are you?
<laughs>
Be quick. Time is mana.
그니까 펑, 막 오열하면서 우는 건 아니고 그냥 그런 거 있잖아. 좀. <coughs>
I am your servant.
야, 이거 미쳤는데 시에미 조합? 이거 맞냐? 흔함이?
That all?
Greetings, my lord.
없는데요, 저? 최선을 다해서 쓰고 있긴 한데 너무 힘들다, 흔함 자체가.
Well, what are you waiting for?
Hello.
Is someone injured? I am your servant. Right away.
랠리, 랠리를 써서 피셔를 가면 진짜 좋긴 하거든. 네, 안 나올 것 같아.
Greetings, my lord.
얘도 못 쓰고. 아, 루피 갈지 말걸. 아, 루피 안 갈았으면 만약에 행콕 떴잖아? 그러면 이거 해령도 나중에 랠리 이용해서 봤을 수도 있는데 너무 성급했다. 아, 투이원? 나 그래도
That's curious.
Humanity well, is in what are you waiting?
I can't think it.
Well, what are you waiting for? Yes, Lord. How can I help? Direct me.
이 정도면 솔직히 저거 뭐야, 피셔 안 짜도 되긴 했거든? 그래도 좀 패 완성시키는 거 보여드리려고 짜는 거예요. 원래는 그냥 이감 짜는 게 정배야. 아까 상황에서 랠리 버리고 딜이 충분하니까. 깰 딜은 충분하잖아. 누가 봐도.
We human.
Hello.
진짜 너무 끔찍했는데 game.
My powers are ready. Yes.
Hello.
My powers are ready.
Welcome to our workshop.
지지. 마나가 너무 없었다. 휴. 와, 꿈의 조합 했네요.
How can I help?
시에미.
Hello.
야, 이번 시즌 처음 해본다.
Yes. Mm-hmm. Mm-hmm.
악몽에서 하네, 이걸.
Aye, sir. Ah. Huh? I'll do what it takes. Yes. My powers are ready.
I am not afraid.
시에미 조합.
You want? I'm your dwarf.
돈 줘도 못하는 거야. 하고 싶어도 못하는 조합이야.
Greetings, my lord.
Aye, sir.